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입니다. 오늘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의 툴레에서 나오는 윙바에보 클램프 형태로 가로바를 장착을 했습니다. 윙바에보 클램프는 이 문틀에다가 고정하는 가로바 시스템이고요. 자, 문을 열어서 보면은 이게 문틀에다가 가로바가 클램프 형태로 이렇게 고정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어 만약에 내 차량에 위에 루프 레일이 달려 있는데 어 떠 있는 형태 아니면 붙어 있는 형태의 flush 레일 같은 경우에 따라서 이 가로바 시스템이 변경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형태가 아예 없는 형태, 그런 경우에는 어 보시는 것과 같이 문틀에다 고정하는 이 클램프 방식의 가로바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툴레에서는 이 클램프 방식으로 해서 두 가지 형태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 어, 한 가지는 옆으로 약간 튀어나오는 형태로 해서 이 위에도 캐리어를 적재하실 수 있어요. 이 끝에까지. 근데 만약에 난 옆에 튀어나오는 게 싫다, 그래서 어, 윙바 엣지 형태로 옆으로 튀어나오지 않는 형태로 하셨을 경우에는 어, 이 옆에 위에 보시면은 캐리어를 이 안쪽까지 한 요 정도까지밖에 사용 못해요. 그러니까 여긴 뚜껑 형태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혀 사용할 수가 없어요. 즉 만약에 이렇게 위에 멀티스페이스, 유일에서 나오는 멀티스페이스를 현재 장착을 해놨습니다. 어, 엠에스 사백십이라는 모델이고요. 근데 이 짐받이 캐리어를 장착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나는 여기다 어닝을 하나 설치하겠다, 어닝 하나 설치해서 어닝 룸 텐트 설치하면은 캠핑하시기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좀 튀어나온 형태로 하셔야 어, 어닝 같은 거를 같이 서, 어, 설치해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엣지 타입을 하시면은 어, 그런 거 다 포기해야겠죠. 네, 그런, 그렇게 차이점이 있다. 네, 보시면 되고요. 어, 참고로 이 클램프의 뚜껑, 어, 풋이죠. 이 풋에 있는 뚜껑을 자, 열어서 안에 보시면은 이 가운데에 어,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어, 고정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완전히 토크렌치를 이용해서 고정을 했는데 삼 뉴턴미터, 어, 여기도 삼 뉴턴미터 같은 형태로 이 공구가 기본 제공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어, 단단하게 지금 고정을 한 상태예요. 아, 풀 때는 거꾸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어, 잠글 때만 다시 예, 돌려서 네, 고정을 하실 수 있는 아주 안전하고 유용한 그런 토크렌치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수시로 어, 자, 설치가 다 됐더라도 어, 이 풀림 상태를 한 번씩 체크해줘서 한 번씩 잠가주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이제 열쇠를 잠가서 완전히 네, 체결을 완료하고요. 자, 그 위에는 어, 유일 캐리어에서 나오는 멀티스페이스 어, 엠에스 사백십이라는 모델을 설치를 했습니다. 길이가 백이십칠, 일 미터 이십칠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더 긴 사이즈도 있고 폭이 더 자, 좁거나 여러 가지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차 지붕에 어, 여기 처음부터 해서 이 끝까지 거의 이렇게 다 채우고 싶다. 그럼 엠에스 사백이십을, 그리고 만약에 어, 난 요 정도 아주 심플하게 그냥 장착하고 싶다. 그럼 엠에스 사백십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엠에스 사백십의 어, 특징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멀티스페이스는 지금 보시면은 어, 굉장히 얇아요. 굉장히 높이가 얇은 형태로 짐받이가 되어 있고요. 어, 우리 일반적인 바스켓 형태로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의 장단점이 있는데, 어, 요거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낮고 어, 심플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동차 같은 거, 애기들 전동차 같은 거를 올리실 때 이렇게 바스켓 형태로 되어 있으면 약간 어, 장애물 형태로 돼서 넣고 빼기가 힘든데, 이런 경우에는 짐을 올리고 내리고는 아주 간단하겠죠. 근데 하지만 옆에 이런 칸막이가 없는 것도 단점으로도 될 수 있으니까 어, 내 스타일에 맞는 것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상단 위에서 한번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멀티스페이스의 기본 구성으로는 이런 쭉 판넬 형태로 짐받이가 당연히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로바랑 연결되어 있는 T볼트 형태의 어, 볼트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 케이스 잠금 장치가 되어 있는 어, 잠금 장치 뚜껑이 기본으로 이렇게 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행사로 유일해서 이제 주민, 주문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스트랩류, 스트랩류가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 아이볼트, 어, 아이볼트가 어, 몇 개 이제 제공이 돼요, 기본으로. 근데 이제 나중에는 이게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 구성품은 어, 그때그때 확인을 해서 구매하시는 것을 권장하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 옆에 사이드 레일은 기본으로 어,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근데 나중에도 이거는 빠질 수도 있으니까 네, 참고를 해주시고요. 지금 사이드 레일은 어, 뭐 처음부터 장착을 하셔도 되고, 아예 이렇게 분리한 상태로 아주 심플한 형태. 요즘에 디, 어, 디펜더 차량, 디펜더 차량 보시면은 멋진 짐받이 캐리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어, 이런 사이드 레일이 없죠. 그, 있을 때는 딱 요런 형태, 요런 형태고, 또 없을 때는 어, 요런 형태. 아까 왜 일반 우리 바스켓 형태 같이 이렇게 고정한 상태에서 어, 하시면 옆에 칸막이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어, 아주 요거 없어서 아주 그냥 심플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분리해서 쉽게 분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자, 기본으로 제공되는 이 아이볼트가 있어요. 아이볼트는 어, 여기 T-slot이 쭉 있는데 이 T-slot에다가 넣어서 어, 원하는 위치에 해서 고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원하는 위치에다가 딱 고정하고, 자, 고정했죠. 그리고 지금 반대쪽에도 아이볼트를 어, 기본으로 이제 장착을 해 놨고요. 그리고 이 스트랩, 기본 제공되는 스트랩 끝에 보는 카라비나로 해서 아이볼트에다 지금 고정이 된 상태예요. 그리고 이쪽 끝에 어, 요 부분이랑 딱, 자, 여기 또 보시면은 자, 반대쪽 부분 어, 카라비나 돼 있고 한쪽은 이제 버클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카라비나 여기다 또 똑같이 장착을 해주고요.
버클 눌러서 이 스트랩을 하단에서 쭉 당겨 가지고 짐을 넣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쭉 고정을 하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또 고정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스트랩이 두 세트가 들어가요. 그래서 앞뒤에서 단단하게 고정해서 텐트류 같은 거를 고정할 수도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스트랩을 구매하셔서 어, 위에다 올려놓으신 다음에 네, 고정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네, 그런 형태로 이제 사용하실 수 있고, 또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어, 가로바 시스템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한 가로바 형태의 옵션을 장착을 하시면은 이 위에다가 자전거 캐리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캐리어들, 스키 캐리어 그런 것들도 같이 어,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주행 중에 소음을 최소화하고자 고무 몰딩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고무 몰딩 이렇게 빼면은 안에도 또 T-slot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앞에도 그렇고 이 옆에도 그렇고, 그리고 중간 부분 어, 이 받침대 모두에다가 어, T-slot을 다 이용하실 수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의 어, 흰색 디스커버리예요. 그래서 검은색 멀티스페이스, 그리고 가로바도 검은색으로 어, 세팅을 했고요. 위에도 이제 검은색으로 뚜껑이 쭉 되어 있잖아요. 아주 검은색이 흰색 차량에도 아주 잘 어울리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고요. 네, 뭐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이 짐받이 오늘 멀티스페이스 유일에서 나오는 멀티스페이스를 장착했는데, 뭐 다른 제품들, 뭐 일반 루프 박스라든가 뭐 야키마, 툴레 그런 짐받이 캐리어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랙스토어로 전화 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